수수께끼, 수수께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예배드리면서 참 감동이 있죠. 네. 그 오늘 대표 기도하실 때도 그렇고 굉장히 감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육십삼 년이 됐는데 육십삼 년의 그 신앙이, 견고한 신앙이 다음 세대에게 점점 전해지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음 세대들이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는 것, 이것이 목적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남전도 회원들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다음 세대에게 계속해서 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이 절에 감추어졌던 것이라고 되어 있죠? 감추어졌던 것. 이게 히브리어로 히다입니다. 수수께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반복해서 하나님을 배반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는 멈출 줄 모릅니다. 그 반대로 보아도 수수께끼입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데도 이스라엘은 그칠 줄 모르고 지속적으로 배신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매 순간 떠올리면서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감사가 나오죠. 창조와 역사의 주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시며 영원까지 책임지신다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순간마다 묵상할 때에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 계속해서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아무리 갑부라 할지라도, 그 아무리 똑똑하고 잘생기고 예쁘다 할지라도 시간이 흐르거나 이 땅을 떠날 때는 다 놓고 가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 언제나 상대적 박탈감, 열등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 기준 앞에 나에게 주신 은혜를 묵상하면 거기에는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겁니다. 누가 더 행복한 사람일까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찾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음 세대에게 계속해서 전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의 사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역사를 조상들을 통해서 전해들었습니다. 삼 절 보시죠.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조상들로부터 들어서 아는 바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그들 또한 그것을 다음 세대에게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오 절 보세요. 오 절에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따라하시죠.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올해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쉐마의 말씀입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주 너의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너의 자녀를 가르치라. 그리고 말씀을 강론하라 라고 했습니다. 집에 앉았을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밖에 나갈 때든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라. 이 강론하라는 건 talk about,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설교는 대체로 일방적이죠. 하지만 우리 교회 제자 양육할 때는 서로 나누지요. 질문과 토론이 있고 함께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하브루타라고 합니다. 가정에서도 이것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의 믿음, 구원의 역사는 다음 세대로 다음 세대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방법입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에는 이걸 강론이라고 돼 있고 하브루타라고 합니다. 성경을 놓고 질문하고 토론하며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 믿어! 무조건 믿어가 아니라 자녀들이, 손주들이 궁금해하면 성경의 근거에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죠. 이러려면 내가 더 많이 준비해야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요일에 제자양육이 아니라 그냥 예배로 설교를 한다 그러면 일방적으로 설교를 하면 되겠죠. 그러나 제자양육 시간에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좀 더 깊이 있게 폭넓게 준비를 해야 되겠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도 그렇습니다. 대화를 하려면, 성경을 놓고 자녀손들과 가족들과 이야기를 하려면 더 집중해야 되고 내가 성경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을 이야기로 나눌 수 있는 것이죠. 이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는 다음 세대에 계속 전수가 되는 것입니다.
신약, 신약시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구원의 역사를 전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중요한 사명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교회의 사명을 늘 붙들고 가는 것입니다. 교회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 제자 양육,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삶. 이걸 붙들고 나갑니다. 국내외 선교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목적입니다. 특별히 우리들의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늘 기억되고 가르쳐져야 합니다. 일방적인 가르침 아닙니다. 성경을 놓고 질문, 토론, 대화가 가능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아하, 깨달음이 있게 되고요. 기쁨으로 확신을 가지고 계속해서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하신 다음에 주신 것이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계명이 주어졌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계명이 주어진 겁니다. 이걸 거꾸로 생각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계명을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구원하신 다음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게 바뀌어버리면 율법주의가 돼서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른 순서를 잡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신약적인 용어로 말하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예수님처럼 생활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예수님 어떻게 사셨습니까? 차별 없이 사람을 존중하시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도움을 베푸시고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삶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배 시간에 찬양하고 기도를 아주 거창하게 하고 설교 잘하고 이게 다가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것이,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혼기간 기억나시죠? 신혼기간에는 아내가 뭐라고 이렇게 말할 것 같은 표정만 지어도 바로 다 해줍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흘러 신혼기간이 다 지나고 나고 뭐 이제 나이도 많이 들게 되면 못 들은 척합니다. 이 사랑의 문제거든요. 사랑을 하면 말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혼기간은 호르몬의 문제죠. 호르몬. 그러나 사랑이라는 것은 의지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그리고 하나님과 성경 앞에서 결혼식에서 우리가 서약했잖아요. 죽는 그날까지 부부로서 한 몸으로 서로를 깊이 사랑한다고. 사랑은 의지적인 사랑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죠. 부모 자식 간도 성도 간의 사랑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사랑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에 대해서 보답하는 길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은 이랬습니다. 하나님께 반역하고 고집만 부렸습니다. 여러분, 고집 부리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고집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부드러워져야 됩니다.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온유한 자가 복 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린아이처럼 부드러워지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고집만 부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믿지 못하고, 그러니까 마음이 견고하지를 못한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해요. 사람 따라 세상을 따라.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아무리 인간적으로 철저히 준비를 해도, 우리가 뭐 노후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인간적인 준비를 해도 이거 소용없어요. 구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에브라임 하면 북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가장 강한 지파입니다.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남북이 분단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도 마찬가지죠. 처음 고조선, 그 이후에 백제의 부여가 아니라 고구려 지역에, 만주 지역에 있던 부여, 옥저, 동해부터 시작해서 삼국시대, 또 통일신라, 고려, 조선 계속 지나오면서 분단됐다가 통일됐다가 좁아졌다가 좀 넓어졌다가 뭐 고구려를 이어간다, 이런 역사들이 반복하면서 오늘날에는 남북한이 현재 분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북이 분단되어 있는 상태에서 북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지파가 에브라임 대표 지파입니다. 그 자손들이 활 쏘는 자들로 철저히 무장을 했어요. 근데 정제, 전쟁에서는 어떻게 됐습니까?
패했습니다. 그 이유가 십 절에 나옵니다. 우린 이런 이유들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이 율법을 거부해버려요. 이게 이유예요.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전쟁을 위해서 활 쏘는 자들이 준비하고 무기를 갖추고 완전하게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걸 빼먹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놓치면 모든 것을 놓친 겁니다. 내가 아무리 인간적으로 철저히 준비를 한다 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하시지 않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입니다. 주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사람의 수고가 헛되며 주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된 일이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랑을 저버렸기 때문에 넘어진 겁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시험하는 분으로 생각하는데 오해한 겁니다. 하나님이 쳐놓은 시험이라는 그물에 걸려서 넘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잊어버리고 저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 시작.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홍해를 가른 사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여러분, 이 이스라엘 지역 광야의 살인적인 낮의 더위, 정말 타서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름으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밤에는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닥칩니다. 불꽃으로 보호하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물이 없는 사막과도 같은 광야에서 바위를 쪼개기까지 하셔서 깊은 샘에서 솟아오르는 것 같은 물로 흡족하게 마시게 하신 것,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한 실패의 역사입니다. 왜 우리가 그 역사를 공부할까요?
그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역사를 잃어버리는 민족은 실패한 역사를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의 역사를 잃어버린 사람은 이스라엘처럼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현실적인 실제적인 역사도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와 역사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남전도회가 헌신합니다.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들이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